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수아,
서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태원역으로 놀러와 봤어요. 서아님, 오늘 이태원에는 무슨 일로 왔나요?
오늘은 저희가 패션쇼를 해볼 거예요.
패션쇼요?
네.
전에 롯데월드 갔을 때 교복은 빌려봤는데 오늘은 어떤 변신을 하나요?
저번에는 저희가 엘사로 변신해봤잖아요. 오늘은 디즈니 공주님부터 해리포터까지 다양하게 변신해볼 거예요.
디즈니 공주님이라니. 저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벨을 제일 좋아해요.
저는 빨간 사과를 든 백설공주를 제일 좋아해요. 여기 공주님 드레스가 다 있더라고요.
그럼 저희 디즈니 공주님으로 먼저 변신하러 가요.
좋아요. 그럼 공주님으로 변신하러
고고! 짠! 서아님, 제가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벨 공주님으로 변신해봤는데 어때요?
노란색 드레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백설공주로 변신해봤는데 어때요?
서아님 피부가 하얘서 진짜 백설공주님처럼 보여요. 너무 예뻐요.
벨 공주님한테는 장미가 빠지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짠! 준비해봤답니다.
오, 역시 센스 있는 서아님. 장미가 있으니까 더 벨 공주님처럼 보여요. 그렇다면 저도 짠!
저 마침 사과를 찾고 있었는데 수아님, 백설공주랑은 사과가 찰떡이죠.
저희 이제 진짜 공주님이 된 것 같아요. 다른 옷으로도 변신해봐요. 다음으로는 저희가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공주님과 12시가 되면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신데렐라로 변신해봤어요. 저는 이번에 알라딘 영화에서 나오는 자스민 공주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자스민 공주로 변신해보기로 했답니다. 민트색 드레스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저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신데렐라 공주님으로 변신을 해봤는데요. 파란색 드레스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호박마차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수아랑 두 벌씩 드레스를 갈아입었는데 여러분은 어떤 공주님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완전 많아요. <laughs>
내가 찜한 드레스야.
아까부터 자꾸 서아가 이거 예쁘다고 막. <laughs>
이거 왠지 걔가 입었던 것 같이 생겨서 내가 좋아한다는 그 공주가 입었던 것 같이 막 생겼어.
누구? 아, 이거 누가 입은 건지 아세요? <laughs>
아시는 분.
여기 막 탈들도 있어요, 이렇게.
짠!
네, 귀엽죠?
여기 치마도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요.
치마인데 원이 접혀 있어요.
이거 안에 입어서 완전 방실방실.
방실 방실.
경찰복도 있고 여기 막 이런 것도 있어요.
되게
막 환자복, 수술복,
진짜 뭐 많아.
교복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막 드레스 이런 것도 있는데 완전 짧겠다.
완전 발레리나 같아요.
이거 그니까 입으면 진짜 짧겠다. 아, 은근 안 짧나?
그러네.
안 짧겠다.
이런 남자 이런 제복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짠!
스펀지밥.
스폰지밥.
스펀지밥 완전 귀여워요.
스폰지밥 코.
<laughs> 코를 왜 잡아? <laughs>
<laughs> 눈. 여기 사진을 보면
여기 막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사람들이 입고 찍은 거.
거울에. 아!
램프다.
이거 자스민 소품인가봐요. 알라딘 요술 램프.
오, 한번 해볼까요?
시작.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세 번 하는 거 아니야? 세 번.
<laughs> 안 나와.
네, 안 나오네요. <laughs>
<laughs> 다시 이번에 나올 거야. 편집으로 나올 거야.
네, 편지가 나올 거야.
<laughs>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슝! 나왔다! <laughs> 다른 데도 볼까?
여기 귀걸이. 예쁘죠?
이거 사실 <laughs> 귀찌라서.
귀걸이여서 귀 찢어졌겠다.
자, 이제 그럼 안녕.
이거 어떡해.
안녕.
모자 혼자 움직여요.
모자가 뭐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호그와트에서 본 것 같은데.
맞아요. 저도 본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제 다음에 입을 옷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저 해리포터 교복 꼭 입어보고 싶었는데.
그럼 저희 호그와트 교복으로 갈아입으러 가요.
호그와트 교복으로 갈아입으러 고고!
Go go! 짠! 진짜 해리포터 호그와트 학교 학생이 된 것 같지 않나요?
수아님, 호그와트 교복도 너무 잘 어울리는걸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익스펙토 패트로눔! 오늘 저희가 디즈니 공주님 드레스도 입어보고 해리포터 교복도 입어봤는데 어땠어요?
저번에는 엘사 공주님으로 변신해봤는데 이번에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공주님으로 변신해봐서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공주님 메이크업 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알람 버튼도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구독하기,
그럼 안녕!